자, 센서는 주로 카메라, 레이더, 라이다, 초음파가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주로 먼 거리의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카메라, 레이더, 라이다가 사용이 됩니다. 다음에 센서 데이터를 수집해서 이제 우리가 자율주행 컴퓨터로 전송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런 대용량의 어떤 센서 데이터들을 프로세싱을 하기 위해서 전송해주는 통신 링크인 차량 네트워크가 필요하게 되고요. 어떤 센서 데이터를 처리를 하기 위해서 어떤 범용 계산을 위한 CPU, GPU가 필요를 하고요. 그 다음에 고속으로 어떤 neural network 계산을 위한 어떤 가속기 컴퓨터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인지 소프트웨어인데요. 주변 환경 인지 수행을 위한 그런 인지 알고리즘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자율주행 어떤 통합 인지가 수행하는 기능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센서 데이터를 우리가 처리하고 또 AI로 어떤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센서 데이터가 전처리가 되고 어떤 그 카메라, 레이더, 라이다 센서들이 다 동기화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통합 인지 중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으로는 어떤 동적 객체의 위치와 종류를 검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런 동적 객체들을 검출하고 그다음에 이런 동적 객체들의 움직임을 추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동적 객체의 움직임을 추적하다 보면 이런 어떤 동적 객체의 의도와 미래의 어떤 위치, 예측까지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주행 관련 정적 객체 검출 기능인데요. 차선, 신호등, 교통표지판, 횡단보도, 과속방지턱 등 어떤 주행이나 도로 관련 정보들을 취득을 해야 되고요. 또 이런 정보들을 통해서 우리가 map matching을 통한 어떤 측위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안전한 주행을 위해서는 차선, 어떤 도로 등의 영역을 검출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이 역시 또 map matching을 위한 측위에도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떤 전방 영역 또는 장애물에 대한 어떤 거리 맵을 생성해야 되는 것도 자율주행의 통합 인지 기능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센서별 인지 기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카메라 센서인데요. 자, 이런 카메라 영상은 주로 이제 CNN과 같은 어떤 딥러닝 모델을 적용을 해서 인지를 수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CNN 등의 어떤 딥러닝 모델을 적용하게 되면 우리가 동적 객체와 정적 객체에 대한 검출 추적이 가능합니다. 자, 카메라는 거리 정보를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기존에는 어떤 물체 크기 정보라든지 아니면 범퍼의 위치 같은 정보들을 사용을 해서 물체의 거리를 알아냈었는데요. 최근에는 카메라 영상 기반의 어떤 거리 추정을 위한 딥러닝 기술이 활발히 연구되고 있습니다. 또한 두 개의 카메라를 사용해서 거리를 추정하는 스테레오 카메라를 사용을 하게 되면 우리가 물체의 거리 측정이 가능합니다. 또 카메라 영상으로부터 차선, 도로, 인도 등의 영역 검출이 가능하고요. 객체의 움직임을 분석해서 어떤 주변 차량이나 보행자의 경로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레이더 기반의 인지 기술인데요. 자, 레이더에서는 수신된 전자기 신호를 분석을 해서 조감도 영역, 자, bird eye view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자율주행차를 하늘에서 바라봤을 때 어떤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조감도 영역에서의 동적 객체의 위치와 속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검출된 물체들을 추적하고 물체 아이디를 부여하게 되고요. 하지만 여러 가지 장애물에 의해서 반사된 신호인 clutter가 발생하기 때문에 검출 알고리즘은 물체와 clutter에 의한 허상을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라이다 기반의 인지 기술인데요. 자, point cloud 데이터를 취득을 하고 이러한 point cloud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우리가 3차원, 입체적으로 어떤 3차원 영역에서 동적 객체의 위치를 검출, 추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해상도가 높은 라이더의 경우에는 라이다만으로도 어떤 동적 객체와 정적 객체들의 어떤 정확한 종류와 거리 정보들을 얻을 수 있게 되고요. 또 전방 영역과 장애물까지의 거리를 정확히 추정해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센서들은 다 다른 특성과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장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우리가 센서 융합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즉, 복합 센서로부터 얻은 정보들을 융합해서 보다 강인하고 보다 높은 신뢰성이 있는 인지 기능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